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 1996년 12월 31일 아침 식사를 하는 동안 우리는 즐거운 기분에 들떠 있었다. 일라이어스 원로가 물었다. 오늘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좀 더 계실 수 없는지요? 꼭 떠나셔야 합니까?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이곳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할 일이 많고 다른 곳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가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이 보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있기만 하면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우리도 선생님이 보고 싶어질 거예요. 나에게 매달리면서 아이들이 말했다. 그래요. 우리는 모두 선생님이 보고 싶어질 거예요. 아이들 엄마의 말에 남편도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들을 둘러보며 대답했다. 떠나려고 하니 나도 슬퍼집니다만 그러나 가야 합니다. 주님, 시몬하고 제가 먼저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떠날 준비를 시키겠습니다. 그동안 잠시 여기 남아서 말씀을 더 나누십시오. 베드로가 석별의 정을 나누고 있는 나에게 아쉬운 시간을 보태주었다. 그래, 그렇게 하면 좋겠구나. 내가 좀 더 오래 있게 되었다고 세 아이들은 좋아했다. 그때 레베카가 베드로에게 물었다. 아저씨는 저 선생님을 왜 주님이라고 부르시나요? 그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선생님이시기 때문이거든. 베드로는 아이들에게 아주 솔직하게 대답해 주었다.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주님이시고 우리 영혼의 주님이시기 때문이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한테 영광이란다. 시몬이 베드로의 말을 보충하였다. 원로가 나를 쳐다보며 밝게 웃었다. 나는 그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았고 그도 나를 알아보았다. 갑자기 그가 무릎을 털썩 꿇고는 기쁨에 찬 목소리로 나를 향해 주님 하고 외쳤다. 아들은 아버지를 쳐다보며 무슨 영문인지 몰라 했다. 루스가 남편에게 말했다. 저 애들 좀 보세요. 세 아이들도 모두 무릎을 꿇고 기도하듯이 두 손을 합장하고 말했다. 주님! 아들 일라이어스와 부인 루스는 아직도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서 있었다. 나는 두 사람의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다. 아버지와 아이들이 진리를 본 것이다. 두 사람은 내 눈을 보고 있었다. 너희 부부는 좋은 마음씨를 지녔고 좋은 가정을 가지고 있으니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 내가 그들에게 축복의 말을 하자 두 사람 역시 기쁨에 넘쳐 주님 하고 외쳤다. 베드로와 시몬은 다른 사람들을 데리러 갔고 나는 하느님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된 가족 가운데에 남아 있었다.
내가 그들의 마음을 사랑으로 움직이며 말했다. 이제 이 가족은 하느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결코 외로워하거나 두려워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나의 선언이 있자 그들의 기쁨은 더욱 커졌고 천사들은 이 가족을 둘러싸고 무릎을 꿇은 채 내 이름을 찬양했다. 내가 원로에게 다가가자 원로가 말했다. 주님, 저는 너무나 행복해서 죽을 것만 같습니다. 마치 제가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죽을 때가 아니요. 당신 아들이 돌아온 후에 때가 올 것이고 하느님께 돌아가는 귀향을 그들과 함께 축하할 수 있을 것이요. 나는 온 가족이 모여있는 가운데서 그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과 그의 가족이 슬픔 아닌 기쁨을 느끼고 있는 것을 보았다. 우리가 떠나려고 하자 세 아이들이 달려와서 나를 껴안았다. 막내는 두 팔로 내 다리를 감싸고 아이에게 말했다. 아이답게 말했다. 우린 주님을 사랑해요. 나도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이제 너희 천사들을 잊지 말아라. 알았지? 잊지 않겠어요. 약속해요. 기뻐하며 아이들이 대답했다. 이 집과 이 가족에게 평화를 주노라. 나는 그 가족을 축복해주고 돌아서서 제자들을 따라갔다. 그 마을을 떠나면서 시작한 기도가 길을 가면서도 계속 이어졌다. 방금 떠난 그 가족을 생각하며 나의 가슴은 기쁨에 넘쳤다. 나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도 나를 사랑한다. 사람들에게 내가 바라는 것은 오직 그것뿐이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은 참으로 많은 것이다. 유다 타데오와 마테오가 곁에서 걷고 있었는데 마테오가 먼저 말했다. 주님, 참 즐거워 보이십니다. 그렇다. 웃으면서 내가 말했다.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을 사람들처럼 하느님께 대한 사랑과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다. 모두가 그렇게만 산다면 여기가 낙원이 될 수 있을 텐데 말이다. 주님, 거기서는 아무도 치유를 받지 않았지요? 유다 타데오가 물었다. 정신적 치유와 영신적 치유가 필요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치유를 받았다. 그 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좋은 믿음을 가졌고 순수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힘을 좀 더 불어넣어 주기만 하면 되었다. 유다 타데오가 다시 말했다. 주님, 그 마을은 참 평화로웠고 사람들도 친절했습니다. 그렇게 빨리 떠나게 된 것이 안타깝습니다.
다른 곳에도 우리가 돌봐주어야 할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말을 마치고 나는 우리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는 다음 마을을 보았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황혼이 질 무렵이었다. 유다와 안드레아에게 우리가 머물 곳을 찾아보라고 일렀다. 하지만 주님, 이제 우리는 거의 50명의 대가족이 됩니다. 유다는 투덜거리면서 돈이 얼마나 들 것인지 계산하고 있었다. 곁에 있던 베드로가 말했다. 우리는 아는 사람이 있는지 어디 알아봐. 우리가 아는 사람이 있는지 어디 알아봐. 아는 사람이 있으면 몇 명은 그 사람의 집에 머물 수 있을 거야. 기분이 시무룩해진 유다는 안드레아에게 불평을 털어놓으면서 떠났고, 안드레아는 유다가 항상 하는 그런 불평을 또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은 채 따라갔다. 우리는 마을 가장자리에 있는 들판에 앉아서 유다와 안드레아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기를 기도했다. 나는 성공적으로 다녀올 줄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기도가 어떻게 응답받게 되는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 얼마 있다가 두 제자가 한 사람을 데리고 돌아왔는데 그 사람은 나의 설교를 들으러 여러 번 왔던 사람이었다. 주님, 여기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왔습니다. 안드레아의 소개가 끝나기도 전에 그 사람은 앞으로 나서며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나는 그를 붙잡아 일으켰다. 친구, 이럴 필요는 없소. 주님, 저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는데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은 제 가슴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주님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저는 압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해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라파엘입니다. 라파엘, 친절을 베풀어 주어 고맙소. 이 사람이 큰 집을 가지고 있는데 10명 내지 12명은 지낼 수 있을 겁니다. 유다가 자랑을 하며 끼어들었다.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요? 베드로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괜찮으시다면 마구간에서 지낼 수가 있습니다. 말들을 목장에 내다 놓으면 여러분 모두 묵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겠군. 라파엘의 제의에 동의하며 나는 내가 잠자던 그 마구간을 생각했다. 우리는 라파엘을 따라 그의 집으로 갔다. 집에 도착했을 때 라파엘은 누구를 집에서 자도록 하고 누구를 마구간으로 보낼 것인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 유다가 나섰다. 주님과 주님을 가장 오래 따라다닌 우리 고참 제자들은 집에서 지내야 합니다.
나는 마구간에서 지내겠다. 유다야, 너도 나와 함께 지냈으면 좋겠구나. 유다는 풀이 죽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가 일제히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 지내겠습니다 하고 자청했다. 마구간에 여러분이 모두 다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 라파엘의 말에 베드로가 나서며 말했다. 새로운 제자들은 여행을 다니면서 마구간에서 자는 것이 익숙하지 않을 테니 12명의 새 제자들은 집으로 가서 쉬도록 하지. 그러면 피로가 어느 정도는 회복될 테니까 우리는 이제 습관이 되어서 편안한 마구간에서 자는 것이 더 좋거든. 유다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베드로를 쳐다보았다. 자기 자신의 희생을 감수하며 나를 따라오는 다른 동료들을 걱정하며 그들의 짐을 덜어주려는 베드로의 마음속에 자라고 있는 사랑을 나는 보았다. 저녁 저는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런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파엘이 나를 쳐다보며 걱정스럽게 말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준비해 주기 바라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당신에게 갖다 주겠소. 라파엘이 준비한 음식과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음식을 합하여 모두들 충분히 배부르게 먹고 즐겼다. 유다까지도 배불리 맛있게 먹은 듯 배를 쓰다듬었다. 식사 후에 라파엘이 마구간까지 나를 따라왔다. 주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동안 주님께서 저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알고 있소. 치유를 받았습니다. 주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만 저는 과거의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고 하느님을 거역한 제 행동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제 당신은 착하게 살고 있고 하느님께 날마다 감사하면서 용서를 빌고 있소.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소. 당신은 진심으로 통회하고 있는 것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용서해 주셨으니 너무 자신을 학대하지 마시오. 주님, 하느님께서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을 용서하실 수 있을까요? 육신을 그토록 더럽게 가지고 놀았고 하느님께서 사람의 몸에 주신 선물에 대해 존경심이 없었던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다른 남자들과 잠자리를 같이 함으로써 하느님을 거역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만 제가 한 짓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마침내 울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하느님을 거역하는 행동을 하며 자기 자신만 알고 다른 사람에 대한 존경심이 없소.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런 사람들도 사랑하시고 그들이 하느님께 돌아와서 용서받기를 원하시고 있소. 나는 그를 위로했다. 저같이 행동한 사람도요? 그는 계속 흐느꼈다. 그렇소. 하느님은 그런 사람들도 용서하신다오. 그러나 악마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없도록 그들의 눈을 가리는 것이요. 또 악마는 사람들로 하여금 무엇이든지 마음 내키는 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도록 유인하고 그것이 그들의 자유라는 생각을 마음속에 집어넣어 주고 있소. 악마는 방탕과 죄악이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도록 조작하고 있소. 악마는 또한 어리석은 사람들로 하여금 거짓 사랑과 거짓 생활 속으로 얽혀 들어가도록 유혹하고 있소. 이것을 보면 남자든지 여자든지 간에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쉽게 속임수에 넘어가는지를 알 수 있소. 사람들은 성을 통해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교만을 통해 속임을 당하는가 하면 탐욕을 통해 속임을 당하는 등 수많은 방법으로 속임을 당하고 있소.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알고 계시면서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있소. 그리고 사람들이 무슨 죄를 저질렀든지 간에 당신의 사랑을 계속 베풀어 주시는 것이요. 사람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용서를 청하기만 하면 그들도 당신처럼 악을 극복할 힘을 얻게 될 것이요. 하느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것과 당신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면 용서를 얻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착하게 살면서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는다면 죄책감을 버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하오. 울먹거리며 내 말을 듣고 있던 그가 울음을 그치고는 기운이 난 듯 입을 열었다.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항상 제게 용기를 줍니다. 그가 떠났을 때 나는 외벽에 기대고 서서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지난날의 라파엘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했다. 그때 얼마든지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고 비웃고 있는 마귀를 보았다.